자, 저지방 채식을 하는 이유는요. 혈관 막힌 혈관, 아까 스텐트를 할 만큼 혈관 내벽이 plaque로 좁아져 있는데 이 혈관 내벽 세포에 아주 강한 영향을 미쳐서 nitric oxide라고 하는 산화질소를 생산해냅니다. 그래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metabolic syndrome을 없애주고 생리학적으로도 아주 강한 힘을 줘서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요 nitric oxide, 다른 말로 산화질소는 각종 모든 병은 무슨 병이다? 혈관 질환인데 각종 혈관성 질병을 치료하는데 아주 필수 불가결한 최고의 성분이에요. Nitric oxide, 산화질소는 우리 모든 부분에 막힌 혈관의 흐름을 촉진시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 number 2, 이 nitric oxide 산화질소는 백혈구와 혈소판이 끈적끈적끈적끈적 점액질을 있는 상태이면 세포에 산소를 넣을 수 있겠습니까? 물처럼 유동적이어야 뇌혈관에도 산소를 나르고 유방혈관에도 산소를 나르고 대장에도 산소를 나르고 신장에도 산소를 나를 수가 있는데 백혈구와 혈소판이 끈적끈적끈적 고기, 생선, 우유, 계란 드시면 삼겹살 구워 먹고 후라이팬 닦으려고 보면 어때요? 끈적끈적해서 뜨거운 물에 퐁퐁을 아무리 타도 식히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의 혈관이 이렇게 끈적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끈적대는 혈관이 되지 않도록 과일과 채소 속에 있는 식물식 중심의 식사를 하시면 혈관이 뻥뻥 뚫려서 혈관 위에 plaque, 때가 축적이 돼서 심장혈관이 막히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스텐트 안 해도 되겠죠, 이러면. 자, 세 번째, 저지방 채식에 있는 산화질소는 혈관 내의 plaque 생성을 방지해서 관상동맥이 막힌 것을 뻥뻥 뚫어서 혈액의 흐름이 부드러워지게 하고 이미 생성되어 있는 plaque라고 해도 그것을 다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산화질소를 생산하기 위해서 바로 L-아르기닌이라고 불리는 아미노산이 반드시 필수예요. 자, 이 L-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은 거의 모든 식물성 음식에서 발견됩니다. 특별히 뿌리채소, 그리고 콩류, 각종 콩류들, 그리고 호두, 이런 데 뭐가 많냐면 뭐가 많아요? 꼭 필요한 nitric oxide 산화질소를 유발하는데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이, 필수 아미노산이 L-아르기닌이에요. 이 nitric oxide라고 하는 산화질소는 ADMA라고 하는 비대칭성 디메틸 아르기닌이라고 하는 이 적수가 있는데 이 ADMA는 언제 우리 몸에서 생기냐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고기, 생선, 우유, 계란 같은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이 우리 몸을 순환할 때 생성되는 것이 ADMA예요. 우리 몸에 ADMA가 지나치게 많으면 산화질소 합성효소 중에 차지하는 L-아르기닌이 현격하게 줄어들면서 당연히 산화질소가 생기지 않겠죠. 여러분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고기 단백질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왜 암 환자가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을 제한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명확한 이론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빨간 게 피가 혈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혈관이 여기 지금 막혀 있습니까? 뚫려 있습니까? 다 막혀 있는데 3주 동안 저지방 채식을 시켰더니 여기 혈관 막힌 게 어떻게 됐어요? 뻥 뚫렸네.